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요 첫 번째 거 48에 8분의 3. 48을 8등분해서 그 중에 3개. 48을 8등분하면 얼마죠? 48 나누기 8 하면 6이에요. 6. 그죠? 그럼 6이 3개. 18 이렇게 됩니다. 요 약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8, 1, 8, 6, 48. 그죠? 의미도 이렇게 되고 계산도 이렇게 된다. 그럼 48에 6분의 5. 48을 6등분하면 하나는 8이 돼요. 8. 그럼 8이 5개. 그렇죠? 약분해서 40. 그렇죠? 그럼 48 곱하기 10분의 7. 이거는 같은 원리니까 요거는 약분이 딱 안 떨어지죠. 하지만 이제 우리가 2로 약분할 수 있어요. 2로 24. 그럼 이게 5분의 24 곱하기 7이 되겠죠. 그죠? 여기 5분의 1이 총 24 곱하기 7묶음이 있다. 아니면 5분의 1이 7개 있는데 24묶음이 있다. 똑같은 말이죠. 그죠? 5분의 7이 14, 168이 되고요. 그러면 33과 5분의 3이 되죠. 네. 그 다음에 48 곱하기 20분의 3. 요건 4로 약분이 되네요. 4, 12. 5분의 1이 3개씩 12묶음. 그죠? 5에 36개. 36개가 되죠. 5분의 1이 36개. 7과 5분의 1.